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주님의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 절부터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신앙적 메시지는 성경에서 반복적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는 인간의 절대적인 순종이 필요한데요. 그에 대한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홍수 심판에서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오랜 시간 방주를 준비해 결국 하나님이 제이의 창조를 이루시도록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 오랜 기다림과 인내 속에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과 결심, 인내를 통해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심으로 신앙인들에게 신뢰와 소망을 주십니다. 사람들은 탐욕으로 이것을 채우고 또 다른 것을 채우고 그리고 나면 또, 또 다른 것을 채우고 싶은 목마름에 시달리고 있으며 그 결과는 죽음이고 결국은 다 사라지고 맙니다. 하나님은 본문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목마른 자들을 다 초청하시며 그들에게 진정한 만족을 얻고 영생을 누리는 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인간의 목마름, 즉 무엇을 구하고 찾고 사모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으로 사람이 숨을 쉬고 있는 한 그 본능적 욕구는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어떤 것보다도 돈에 대해 목말라 합니다. 또한 현대는 전문가가 되지 못하면 이 시대를 살아가기 힘들기에 새로운 지식에 대한 목마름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애정에 대한 목마름, 명예와 지위, 권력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것에 온 마음과 힘을 다 쏟아 얻고자 하지만 문제는 아무리 찾고 찾아도 자신의 욕구를 다 충족시킬 만큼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설령 얻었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이 인간에게 궁극적인 행복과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없는데 인간의 욕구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이 인생의 목마름을 절대 해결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만이 타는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이 주시는 교훈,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첫째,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인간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뜻, 그것을 이루셨어요. 구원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물로 나오라고 초청하십니다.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는 표현은 영적 공급의 충만함과 하나님 은혜의 무대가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구원은 전적인 은혜로 인간의 공로가 전혀 적용되지 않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초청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 사람들과 가축은 목말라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고 그들은 생수를 마음껏 마시고 생명의 활기를 찾았습니다. 여기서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 네, 제가 읽겠습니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예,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광야같이 메마른 세상에 반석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 광야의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 넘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수는 맑고 깨끗하여 인간이 영, 인간의 영혼을 늘 새롭게 하고 새 힘을 줍니다. 그것을 증거하는 내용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에 나오는데, 네, 지금 네, 영상을 띄워주지를 못하고 계시네요. 밖에 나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에서 삼십구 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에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아직 네, 에, 십자가 구속을 마치시고 부활 승천하시지 않은 상황이라 영광을 받으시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들에게 아직 성령이 임하시지 않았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초막절 절기 마지막 팔 일째 되는 축제에서 하신 말씀으로 오늘 본문 일 절을 증언하는 내용인데, 지금 바로 지금이 초막절 기간입니다. 아, 초막절 절기는 특별히 팔 일간을 지키는데요. 지난 주일, 그러니까 네, 추석날 저녁부터 시작해서 어, 십사 일 저녁, 내일 모레 화요일 저녁에 끝이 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물은 하나님 보좌로부터 흘러내리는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고, 오늘 지금 요한복음에서 증거하고 있죠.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 마음의 의와 평강과 기쁨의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죽어가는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고 영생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냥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을 믿으면 그것을 얻게 됩니다. 이 세상에는 아무리 인심이 후하고 좋아도 돈 없이 살 수 있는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공짜로 무엇을 준다는 곳에는 반드시 그 뒤에 검은 그림자가 있죠. 네. 그런데 하나님은 돈 없는 자도 와서 마시라고 초청하십니다. 이 뜻은 값싸다는 말씀이 절대 아니라 너무 값이 비싸서 하나님이 대신 값을 치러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네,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하시는데 포도주는 성령님이시며 젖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서 마시라는 뜻은 자기 것이 되도록 흡수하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보혈의 은혜를 믿고 성령을 충만히 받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우리의 목마름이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이고 물질적이며 육적인 것을 양식이 아닌 것이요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세상 사람은 본능적 욕구만 채우면 삶이 해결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짐승과 달리 인간은 거룩함을 추구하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것으로 채워도 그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참 만족을 얻지 못합니다. 참 만족이 없어요. 인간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여 마음에 젖과 꿀이 흐를 때 비로소 참 기쁨과 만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말씀합니다. 인간은 영적 존재이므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됩니다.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왜? 이 육체는 영혼의 옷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인간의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뜻을 세우시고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신 것입니다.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보내주셨습니다. 삼 절 내가 너희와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이 말씀은 다윗과 맺은 언약의 성취를 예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맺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을 하신 이 언약, 이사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지금 확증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 다윗의 언약은 단순히 정치적 왕권이 아니라 메시아 왕국의 도래와 그 영속성에 관한 예언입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그리스도를 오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뿐만 아니라 만민의 목자로 세워주셨습니다. 만민의 구원주로 세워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인간의 제사장 나라로 삼아 축복권을 주셨습니다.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르고 그 이방 나라들은 이스라엘로 달려오므로 이스라엘을 향해 세계 만민이 몰려오게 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이죠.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이라는 이 말씀은 실제로 이천십삼 년부터 예루살렘 이십사 시 기도의 집을 운영하는 타메스 목사님이 중심이 되어서 세계 열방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즉 유대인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어, 땅으로 불러 모으는 알리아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타메스가 Let my people go, 즉 내 백성을 보내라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말씀을 제목으로 책을 써서 All Nations Convocation for Jerusalem이라는 타이틀로 집회를 시작하셨습니다. 코로나 전까지 해마다 한 칠 년 정도 집회를 했는데 어, 많이 모일 때는 약 백사십이 개국 크리스찬들이 모였고 저도 세 번 참석했습니다. 그때 세계 열방이 이스라엘을 주목하며 관심을 갖고 많은 사람이 이스라엘을 방문했는데 바로 오늘의 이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영화롭게 하셔서 세계 만민 가운데 목마른 자들이 다 갈증을 채우기 위해 이스라엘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복음의 보편성과 선교적 사명을 강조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언약은 폐쇄적인 민족주의에 갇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는 오늘날 교회가 국경과 문화를 초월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해야 함을 뜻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아, 구원의 문이 항상 열려 있는 것으로 잘못 생각하고 복음을 전하면 나중에 믿겠다고 하지만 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더 나이 들어서 그때 믿겠다. 그러나 구원의 문은 항상 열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젊음과 청춘도 어느새 사라지고 늙어버림으로 인생을 유수와 같이 빠르게 흘러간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한치 앞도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아침 안개와 같고 내일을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불완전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며 기회를 주실 때 고집 부리지 말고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면 세상으로 향한 마음을 돌이켜야 하며 자기의 아집과 고집을 버려야 합니다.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데 선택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자기 몫입니다. 아무 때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만날 만한 때에 찾아야 합니다. 어떤 마을에서 신뢰를 받는 목사님 한 분이 어느 날 길을 가다가 그 마을에서 유명한 내과 의사를 만났는데 그는 불신자였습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고 나자 그 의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처럼 명철하신 분이 아직도 기독교라는 우화를 믿으신다니 저는 그저 놀랄 뿐입니다. 목사님은 당장 대답하지 않고 잠시 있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의사, 의사 선생님, 몇 년 전에 어떤 결핵 환자에게 선생님이 폐결핵에 잘 듣는 약과 사용하는 처방, 방법을 처방해 주었는데 그 환자가 그대로 하여 치유받았다고 합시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약을 다른 결핵 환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처방해 주었는데 그들도 그대로 하여 다 치료를 받았다면 선생님의 처방과 약을 믿지 않고 그것을 계속 거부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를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러자 저는 그 사람을 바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라고 의사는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이십오 년 전에 너무 마음이 아픈 일이 있어서 일반 약을 사용해 보았지만 소용이 없어서 하나님 은혜의 능력이라는 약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 약은 저를 완전히 평안의 사람으로 바꾸어 놓아서 그 이후 저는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그 약을 권해 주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모두가 치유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부자든 가난한 자든 어, 유식한 사람이든 무식한 사람이든 노인이든 젊은이든 모두가 영적인 질병에서 고침을 받고 삶이 회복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의사는 목사님의 말씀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바보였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복음을 받아들였답니다. 인간의 삶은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삶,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으셔야 합니다. 인간의 삶은 이 세상의 끝이 아니에요. 다만 영혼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통과하는 과정의, 과정의 뿐입니다. 영혼의 세계는 네, 영생 복락의 삶이 있고 하나는 영원 불멸의 삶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선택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의 생각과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과 길을 따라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생각과 길은 우리의 생각과 길과 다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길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팔, 구절에 나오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의 생각은 빨리 자식을 낳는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그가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생각은 빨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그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에게 메시아를 보내셔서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계획이셨습니다. 그들은 정치적 독립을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세계 열방에 하나님 나라, 킹덤을 이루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십자가 없는 영광 얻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시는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세 번째, 예언의 말씀대로 기뻐하는 뜻을 이루셨습니다. 비나 눈은 하늘에서 내려와 토지를 적셔 싹이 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여 파종한 자에게 종자와 양식을 줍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비와 눈과 같이 헛되이 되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십일 절 내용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셔서 우리가 전혀 말씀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열매를 우리가 전한 말씀이 우리가 전한 말씀이 예, 헛되이 되돌아오지 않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해요. 그래서 우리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압니까? 부정적인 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부정적인 말은 언젠가는 그 부정의 열매를 맺게 되어요. 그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는 말씀, 우리는 그 말씀을 명심하고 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의 사랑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절대적이며 반드시 성취됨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시며 하나님은 세계 만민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비가 부족한 이스라엘에서는 아침 이슬이 수분을 공급하며 식물을 자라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슬 비와 같이 생명력을 공급합니다. 네, 이슬과 비와 같이. 소낙비는 땅을 훼손시키며 식물을 상하게 하지만 부드럽게 내리는 이슬비는 식물을 성장하게 합니다. 인간은 천지개벽 같은 변화가 임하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조용히 내리는 아침 이슬과 같이 부드러운 봄비처럼 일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복을 받으며 대자연도 복을 받습니다. 아무 쓸모없는 가시나무를 대신해서 잣나무가 나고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해 나게 되며 들에도 좋은 나무로 가득합니다. 가득 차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면 하나님이 넘치도록 축복하실 것입니다. 아멘. 회개는 단순한 감정적 반성이 아니라 존재 전체의 방향 전환을 의미합니다. 네, 회개라는 게 가던 방향을 돌이켜 반대로 가는 것. 네, 그래서 존재 전체의 방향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 회개는 성령님의 내적 사역 없이는 불가능하며 전적인 은혜에 의한 부르심으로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며 인간의 교만한 자율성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 그 말씀은 이 자연의 회복과 에덴의 회복을 암시합니다. 네, 가시나무가 대신 잣나무, 찔레 대신 화석류가 날 것이라는 말씀. 이는 승리의 종말론적 희망이 현재의 고난과 낙심을 초월하게 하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은 하나님 은혜의 초대로 시작하여 창조 회복에 이르기까지 구속사의 정점을 통과하는 복음의 파노라마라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이 그렇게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한 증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세상을 사랑하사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기뻐하시는 뜻과 약속을 이루고 계십니다.
인간에게는 늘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앞에 놓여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다른 길로 갈 것인지 하는 선택입니다. 그에 대해 신명기에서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이십칠 절, 이십육, 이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저주가 될 것이라. 아멘. 네. 그리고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 네, 바로 앞에서 읽었던 이십칠 절 말씀과 동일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복과 생명의 삶을 살 수도 있고 화와 저주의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지만 저주는 아닙니다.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관하시지만 화와 저주는 만드시지 않았어요. 절대로. 화와 저주는 인간이 범죄함으로 들어오는 것이며 아, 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 앞에 복과 생명과 화와 저주를 도와두신 거예요. 그래서 철저히 우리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창세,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성취되는 과정을 기록한 내용이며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증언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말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정하신 때에 정확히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모세, 야곱, 다윗 등에 주신 약속을 한 차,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반드시 지키셨습니다. 인간의 연약함, 환경 변화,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크고 작은 모든 것에 적용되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소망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며 핵심입니다. 앞으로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우리 모두를 통해 이루시는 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첫째, 영혼을 살리시는 구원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보내주셨습니다. 셋째, 예언의 말씀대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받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약 일 분간 소리내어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반드시 뜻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으로 아버지 만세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뜻을 하나님이 인내하시면서 정말 인간들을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아버지 정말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주로 보내주셔서 구원하시기까지 하나님은 인내하시며 우리 인간들이 그 분량에 이르도록 이끌어가고 계시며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언제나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우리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길에 아버지여 우리가 그, 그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주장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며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계획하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순종과 희생의 모범을 따라 자신의 의지를 넘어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도전과 시험 가운데서도 반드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신뢰하며 나아가기를, 나아가기를 결단합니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변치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기를 원하오니 우리 모든 생각과 말, 행동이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끌어 주실 성령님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